은근 입는 것도 많이 없는데 옷 입기 참 어려운 계절입니다. 하필 또 날은 좋아가지고 밤에 약속이라도 잡히면 이옷저옷 몸에 대보며 고민하지만 마땅히 입을 만한 옷이 없는 것도 사실이죠. 밤에도 낮의 열기가 가시질 않아 가볍게 입어야 하는 만큼 스타일 내기가 여간 쉽지가 않습니다. 이성과의 술자리라도 잡히는 날엔 일단 좀 꾸미고는 싶은데 꾸밈의 한계가 이번에 빨래한 옷 입고 나가기 마련입니다. 뭐 기본적인 소양이지만 항상 아쉬움이 좀 있죠. 저도 한때는 옷 잘 입는 사람은 여름에 덥게 입고 겨울에 춥게 입는다는 말을 어느 정도 수긍은 했지만 왜 갈수록 더워지는지 더위를 참기가 여간 힘든 게 아니더라고요. 요즘 같은 열대야가 있는 시즌엔 맘 같아선 팬티 한 장만 걸치고 돌아다니고 싶은 심정입니다. 하지만 그럴 수는 없겠죠. 그래서 오늘 영상은 여름철 기본적인 옷차림에 스타일과 시원함을 더해줄 아이템들을 이야기해볼까 합니다. 시원함과 스타일 전부 챙기고 싶다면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시고 여름에도 다양하게 코디하는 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름엔 사실 겉으로 보이는 것보다 중요한 게 있는데요. 바로 이너웨어입니다. 기본적인 흰 반팔 혹은 속옷 등 안에 받쳐있는 옷들을 어떤 걸 입느냐에 따라 쾌적하거나 활동성이 좋거나가 정해질 정도로 중요한 부분이죠. 많은 남성분들이 이너웨어를 구매할 때 한 가지 종류만을 구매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라운드넥 티셔츠 혹은 드로즈 팬티같이 속옷의 경우 자주 갈아입어야 하죠. 그래서 한 번에 같은 옷을 여러 벌 쟁여두게 됩니다. 이 이너웨어를 입을 때 어차피 몸 안에 받쳐있는 옷이니 스타일 내는데 뭔들 중요하냐 이런 생각이 드시겠지만 이 이너웨어를 바꿔주는 것만으로 선택지가 늘어난다고 해야 할까요? 시원함은 당연히 따라오는 거고요. 그 중에서도 저는 유넥 티셔츠를 필수로 가지고 계시면 좋겠다고 말씀드리고 싶은데요. 유넥은 이너웨어로서 받쳐 입으나 단독으로 입으나 스타일을 내는데 라운드넥과는 다른 맛이 있는 아이템입니다. 라운드넥은 가장 보편적이면서 기본적인 아이템으로 무난하게 입을 수는 있지만 옷에 큰 특징이 없다고도 말할 수 있는데요. 그럴 때 좀 더 개성을 살리기 위해 이 유넥이 큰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라운드넥과 유넥은 어떤 경우에 눈에 띄게 차이점을 느낄 수 있을까요? 저는 개인적으로 액세서리와 매치할 때 가장 크게 다가오는데요. 남자들의 액세서리는 예쁘거나 귀엽거나 가시하는 느낌보단 단단하고 세련된 느낌의 자연스러운 액세서리들을 많이 선호하시죠. 액세서리 나름이지만 라운드넥과의 목걸이 조합은 세련된 느낌보단 굳이 몸에 부착된 액세서리를 밖으로 꺼내두는 느낌이 좀 강하게 느껴집니다. 깔끔한 느낌보단 굳이 목걸이를 했어야 했나 라는 생각도 들기도 하죠. 그럴 때 자연스럽게 액세서리와 잘 매치되는 옷이 유넥이라고 봅니다. 여성분들의 목걸이 사진을 보시면 몸의 색을 백그라운드로 잘 매치하는 걸 볼 수 있는데요. 공통적으로 가슴이 깊게 파인 옷들이 목걸이의 세련된 무드와 잘 어우러진다고 생각이 되네요. 남성분들은 여성분들의 스쿠프넥이나 스퀘어넥처럼 넓고 깊게 파인 반팔티는 좀 많이 부담스럽겠죠. 그래서 제가 생각하는 남성분들의 유넥 마지노선은 쇄골이 살짝 보이는 정도가 가장 시원한 무드도 잘 살리면서 세련된 느낌의 스타일을 연출하는 데 크게 도움이 될 것 같네요. 하지만 목걸이 하자고 유넥을 입기엔 어색하거나 부담스러운 면도 없잖아 있는데요.
굳이 목걸이 때문에 유넥을 채용 안해도 유넥과 잘 어울리는 기본 아이템이 있습니다. 바로 반팔 남방입니다. 저도 그렇지만 사실 왜소하거나 체구가 작으신 분들은 반팔을 단독으로 입기엔 어려움이 다소 있죠. 그럴 때 유넥 반팔을 레이어드해서 남방과의 조합을 한번 입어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은 선택이 될 것 같네요. round neck을 레이어드한 반팔 남방 코디와 유넥의 반팔 남방을 코디한 사진을 비교해보시면 쇄골을 조금 보여주는 것만으로도 굉장히 남성미가 짙게 보이지 않나요? 저만 그런가요? <laughs> 허허허허허. 사실 유넥도 입는 사람들만 입고 목걸이도 하는 사람들만 하지만 반팔 남방을 안 입는 사람은 본 적이 없는 것 같네요. 요즘은 특히나 오버핏으로 캐주얼하게 많이 입고 다니죠. 그래서 반팔 남방과 어울리는 액세서리도 이야기해볼까 하는데요. 여러분들은 액세서리 하면 어떤 아이템들이 떠오르시나요? 시계? 목걸이? 귀걸이? 보통 남성분들이 주얼리에 속하는 아이템들을 액세서리라고 생각을 많이 하시는데요. 액세서리 맞습니다. 하지만 나를 꾸미는 장신구 말고 옷에 꾸미는 장신구도 액세서리라고 합니다. 흔히 반팔 남방에 달려있는 단추까지도 액세서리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반팔 남방과의 잘 어울리는 액세서리는 바로 단추입니다. 무슨 생각하시는지 예상이 됩니다. 반팔 남방에 달려있는 단추를 갈아 끼라는 건가? 그런 생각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는 단추가 있다면 그것도 아주 좋은 선택입니다. 하지만 옷을 볼 때 로고가 있고 없고가 큰 차이가 있듯이 이 단추로도 충분한 포인트를 줄 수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는 단추가 이런 단추도 있지만 이런 단추도 있습니다. 단추라고 말씀드렸지만 사실 부자재에 가깝습니다. 다양한 스파 브랜드를 이용하는 요즘 디자인적으로 특색 있는 남방은 찾아보기 쉽지 않죠. 같은 옷, 비슷한 옷 입는 사람도 길 가다 자주 마주치기도 하고요. 개성을 표현하는 방법으로 남방의 이런 부자재를 원하시는 곳에 원하시는 아이템을 부착함으로 위트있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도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저는 부자재를 알기 전엔 배지를 자주 활용하곤 했는데요. 너무 배치배치하다고 해야 하나요? 단단한 느낌의 액세서리는 부자재 쪽이 좀 더 부담스럽지 않고 적합한 느낌이 들어 이런 민들레 버클이나 메탈릭한 리벳도 남방에 자주 활용하곤 합니다. 몸에 착용하는 액세서리가 익숙하지 않으시다면 이런 식으로 옷에 꾸미는 부자재들을 잘 활용해서 포인트를 주는 방법 한번 고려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은근 신경 안 쓰는 아이템이 또 있습니다. 스타일을 내는 부분은 아니고 낸다고 해야 하나? 팬티인데요. 잊혀지고 있는 팬티가 있죠. 트렁크 팬티. 와이드 팬츠 유행하면서 이 팬티는 왜 입는 사람이 없나 싶을 정도로 와이드 핏과의 조합이 매우 적합한 속옷인데 아저씨 팬티라는 느낌이 강한지 잊혀지고 나서 한 번도 안 찾게 됐습니다. 하체에 해방감을 주고 싶다면 트렁크 팬티는 진짜 꼭 한번 입으시길 강추드리는 아이템이 되겠습니다. 오늘 여름에 가지고 있으면 손해는 안 보는 필수템들 몇 가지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저도 한때 그랬지만 받쳐 입는 옷들은 크게 신경 안 쓰고 같은 옷들 여러 벌 구매해서 돌려 입었던 기억이 있습니다. 비슷한 옷들 가지고 스타일 내는데 열을 올렸던 시기가 있어서 영상 준비해보았는데요. 오늘 이야기가 다양하게 스타일링 하시는데 도움이 됐으면 좋겠네요. 영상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패션 아이템 활용법 등 다양한 이야기를 다뤄보려고 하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더 좋은 이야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안녕.